안녕, 안녕. 음, 교과서 이십오 쪽 어제 칠 번까지 했는데 오늘 팔 번부터 시작해 보겠습니다. 분수를 소수로 나타내면 유한소수가 될 때 다음 중 자연수, 자연수 A의 값이 될 수 있는 것은? 유한소수가 된다고 하면 이 분수를 기약분수로 나타냈을 때 분모의 소인수가 이 또는 오만 있으면 된다. 이거죠. 어, 분자가 <clears throat> 이십일이야. 그러면 분자는 소인수 분해를 하면 삼, 칠에 이십일입니다. 그래서 분모 A 이렇게 되고요. 어, A가, A 값이, 어, 뭐가 되면 유한소수로 나타낼 수 있느냐 이런 거죠. 어, A는 어떤 수들이 될 수 있냐 하면 이의 거듭제곱으로 나타내거나 오의 거듭제곱으로 나타내거나 <clears throat> 이도 있고 오도 있거나 아니면 그 수들에다가 삼의 배수도 이렇게 삼을 한 번만 곱하기 한 것도 될 거고요. 칠도 한 번만 곱하기 한 것도 될 거야. 그래서, 어, 일 번부터 그냥 편하게 하려면 일 번, 일 번부터 하나씩 대입해 보면 제일 쉬울 것 같기는 해요. 어, 일 번 구 대입을 하면, 구를 대입을 하면 삼 하나만 약분이 되고 삼이 하나 남지. 그래서 일 번은 안 된다. 그 다음 십팔 대입하면 어떻게 돼요? 십팔 대입하면 삼, 육, 십팔인데 육에는 이 곱하기 삼이지? 삼 하나가 있어서 안 된다. 그 다음 이십칠은 이십일 나누기 이십칠. 이것도 안 되죠. 어, 삼 하나를 약분을 하면, 음, 기약분수를 약분하면 이렇게 되니까 이것도 안 된다. 삼십삼도 대입을 해보면 삼 하나만 약분이 되죠. 삼, 칠에 이십이. 이것도 안 되네. 삼십오가 답이 되겠네요. 삼십오 분의 이십일. 칠 하나로 약분을 하면 칠만 약분하면 칠, 삼, 이십일, 칠, 오, 삼십오. 어, 분모의 소인수가 오뿐이니까 기약분수로, 어, 유한소수로 나타낼 수 있다. 답은 오 번입니다. 한 장 넘겨서 구 번입니다. 순환소수를 분수로 나타내려고 할, 한다. X가 영, 어, 순환소수 요거를 X라고 뒀어요. 네모 안에 알맞은 수를 써 넣으세요. 분수로 나타내려고 할 때. 어, 천 엑스는 X가 일단 뭐지? 일 점 이삼삼삼삼 요게 X지.
천 엑스는 뭐냐 하면 여기에 천 곱하기 한 거, 그러면 소수점이 세 개 뒤로 가야 됩니다. 그래서 아, 천 엑스가 아니고 백 엑스다. 저 백 엑스는 소수점이 뒤로 가야 돼요. 두 개만 뒤로 가야 돼. 그러면 천 엑스는 백이십삼 점 삼삼삼삼인 거고, 얼마를 빼야 백십일이 나오느냐. 어, 이거 분수로 나타내려고 할 때 어떻게 곱하기 해주라고 했냐 하면, 어, 첫 번째는 순환마디가 무엇인지 살펴보고요. 순환마디 뒤에 소수점이 오도록 백을 한번 곱해주고, 그죠? 그리고 순환마디 바로 앞에 소수점이 오도록 십을 한번 곱해줘라. 그래서 백 엑스에서 십 엑스를 뺀다 라고 했습니다. 그러면 네모 안에는 일단 십이 답이고, 어, 십 엑스 곱하기 해서 백십일 나오는지 한번 볼까요? 여기에 십을 곱하기 하면 수, 어, 소수점이 한 개만 뒤로 가는 거지. 그래서 어, 십이 점 삼삼삼삼 되네요. 요게 백 엑스고 이게 십 엑스잖아. 어, 위에서 밑에 거를 빼. 그러면 백 엑스에서 십 엑스를 빼면 구십구, 구십구가 아니고 구십 엑스죠? 구십 엑스가 되고, 우변은 백이십삼에서 십이 빼면 되는 거지. 소수점 밑에는 똑같으니까 그대로 빼서 없어지는 거고 백십일 되는 거죠. 그래서 양변을 구십으로 나누면 구십분의 백십일로 나타낼 수 있다. 아, 요 분수를 구십분의 백십일로 나타낼 수 있다. 이렇게 공부했었습니다. 어, 이 과정들이 지금 내가 지우고 있는 거, 이 과정들이 꼭 필요한 건 아니죠. 그죠? 우리는 요 십, 십이라는 것을, 네모 안에 들어가는 수가 십이라는 것을 어떻게 알 수 있냐면 순환마디만 파악하면 돼. 그치? 순환마디만 파악해서 순환마디 바로 뒤에 점이 오려면 백을 곱하기 해주면 되고요. 순환마디 바로 앞에 점이 오려면 십을 곱하기 해주면 된다. 그래서 어, 이 차이를 구하면 이 소수를 분수로 바꿔줄 수 있었죠. 다음 문제 십 번입니다. 다섯 명의 학생 중 순환소수에 대해서 잘못 설명한 학생이 누구냐? 이게 문제네요. 어, 순환소수, 보자. 순환마디를 일단 한번 찾아볼까요? 어, 종혁이가 순환마디에 대해서 얘기를 하기도 했네. 어, 오이, 오이가 반복이 되니까 순환마디는 오이고, 이것을 순환소수로, 어, 표기법으로 나타내면 이렇게 나타낼 수 있겠네요. 어, 종혁이 먼저 볼까? 순환마디는 오, 이야. 그러면 종혁이는 맞는 말을 한 거지. 그 다음 동진이 보겠습니다. 이 점 오이. 아, 이렇게 이것도 맞죠. 그 다음 어, x는 유리수야 라고 말을 했는데 순환마디는 분수로 마, 어, 나타낼 수 있으니까 순환소수는 무조건 다 유리수가 됩니다. 분수로 나타내 볼까요? 분수로 나타낼 때는 소수점 밑에 점이 두 개 있어. 모두 다 순환마디야. 그러면 구십구. 그리고 이 전체 이백오십이에서 점 없는 것만 빼는 거죠. 그래서 구십구분의 이백오십이다. 어, 이것도 효정이도 어, 맞게 얘기를 했네요. 그러면 수진이가 잘못 설명했나 봐. 수진이가 어떻게 잘못 설명했는지 한번 볼까요? 어, 좀 전에 구 번 문제에서 한 거네. 무엇을 곱해야 되느냐 하면 순환마디 바로 뒤에 점이 오도록 곱하기를 하는 거지. 그러면 순환마디 바로 뒤에 점이 오려면 백을 곱하기 하면 됩니다. 그리고 순환마디 바로 앞에는 점이 있어. 이미. 그죠? 요거, 요거 그게 x인 거지. 그래서 백 엑스에서 x를 뺀다. 어, 백 엑스는 얼마? 이백오십이 점 오이오이 되는 거죠. 요거를 x라고 뒀으면 백 엑스는 여기에 백 곱하기 하는 거니까. 그럼 x는 얼마? 이 점 오이오이지. 그럼 그래서 위에 있는 식에서 밑에 있는 식을 빼면 구십구 엑스가 되고, 우변은 빼기 하면 어떻게 돼? 이백오십이에서 이 빼면 이백오십 되는 거죠. 그래서 어, 이백 엑스, 아니 이백오십이라고 해야 되는데 이십오라고 했으니까 수진이가 틀린 것이 맞네요. 다음 십일 번. 다음 순환소수를 분수로 나타낸 것으로 옳지 않은 것은 음, 어, 일 번은 구분의 삼이니까 삼분의 일 맞고요. 이 번은 구십구분의 사십팔, 삼으로 나누기 하면 삼십삼, 삼 일은 삼, 삼, 육, 십팔. 이것도 맞네요. 삼 번은 점 두 개 있고 점이 하나 없어. 그러면 구, 구, 영 분의 백이십칠에서 일 빼야 되죠. 그러면 백이십육이 되지. 어, 오로 나누기 하면 오, 구로 먼저 나누기 해볼까? 구, 일은 구, 구, 일은 구, 영. 이게 구의 배수인지 어떻게 아느냐 하면 일, 이, 육 다 더하기 했을 때 구가 되잖아. 그러면 백이십육이 구의 배수인 거예요. 그래서 구로 나누기 하면 구, 일은 구, 구, 사, 삼십육이네. 어, 이로 또 약분이 되네. 아, 좀 전에 내가 오에, 오로 약분한다 그랬는데 분자는 오로 나눠지지도 않네. 그죠? 이로 약분을 하면 오십오분의 이, 칠에 십사. 이것도 맞네요. 그 다음 사 번으로 가면 어, 점이 두 개가 있고 순환마디가 두 개야. 그리고 점이 하나가 없어. 그러면 구백구십 분의 삼백이십오에서 삼, 엥? 삼백이십오가 아니네요. 천삼백이십오에서 십삼을 빼야 되지. 천삼백이십오에서 십삼을 빼면 천삼백십이, 천삼백십이. 음, 어, 일, 삼, 일, 이 더하기 하면 칠이지요. 칠. 그런데 어, 요렇게 나온 걸 보면 구로 나눈 거잖아. 분모는. 분모는 구로 나누고 구로 나눈 건데 분자는 구의 배수가 아니야. 그러면 그냥 사 번이 틀렸겠다. 그러면 그 다음 오 번도 확인해 볼게요. 어, 점이 하나가 있고 하나는 없어. 그러면 구십분의 이십육 전체에서 이 빼는 거지. 그러면 이십사가 되죠. 육으로 나누기 했나봐. 그치? 이렇게 된 걸 보니까 육으로 나누면 육, 사, 이십사, 육, 일은 육, 육, 오, 삼십. 이것도 맞네요. 그러면 사 번이 틀렸다. 뭐 이거 약분 안 해도 굳이 답 찾았으니까 넘어가겠습니다. 십이 번 기약분수를 소수로 나타내었더니 이렇게 되었다. 자연수 A가 얼마냐? 그러면 이것을 분수로 나타내 보면 되겠다. 영 점 오육이니까 수, 음, 분수로 고치면 구십분의 오십육에서 오를 빼는 거죠. 오십일이다. 어, 삼으로 나누기 할 수 있겠네. 삼십분의 삼, 일은 삼, 삼, 칠에 이십일인가? 그러면 어, 분수로 고쳤을 때 이렇게 나왔으니까 어, 똑같아야 되잖아. 그래서 A가 얼마인 거예요? 십칠이 되겠네.
다음 십삼 번 문제입니다. 순환소수에 어떤 자연수를 곱하면 유한소수가 된다. 가장 작은 자연수 x의 값을 구해라. 어, 유한소수가 된다. 그러면 이 소수를 분수 형태로 일단 곱하기를 해봐야 될 것 같네. 분수 형태로 고치면요. 구, 그러니까 점이 하나만 있으니까 구, 영, 영이야. 구백분의 오백팔십삼에서 오십팔 빼야 되죠. 빼기 하면 오백이십오인가? 그죠? 오백이십오. 기약 분수로 고치면 오로 나누기가 되지. 오, 일은 오, 오, 일은 오, 오, 팔, 사십. 오, 일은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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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십오. 삼으로 또 약분이 되겠네. 오로도 약분이 되고. 일단 삼으로 해볼까요? 삼, 육, 십팔. 삼, 삼, 구, 삼, 오, 십오. 오로 또다시 약분해볼까요? 음, 십이분의 오, 칠에 삼십오 이렇게 되네. 그치? 그러면 무슨 말이냐 하면 순환소수 이거는 분수로 고치면 이거잖아. 그런데 여기에다가 어떤 자연수를 곱했더니 십이분의 칠에다가 어떤 자연수를 곱했더니 유한소수가 된다는 얘기죠. 유한소수는 기약분수로 나타냈을 때 분모의 소인수가 이나 오뿐이면 되잖아. 그런데 분모의 소인수가 현재는 이나 오뿐이 아니고 이도 있고 삼이 하나 있네요. 그러면 여기에 있는 삼만 없어지면 유한소수로 나타낼 수 있는 거잖아. 그러면 x가 삼의 배수가 돼서 여기 있는 삼을 약분해서 없애주면 유한소수로 되는 거지. 그러면 x는 삼의 배수야. 그러면 가장 작은 자연수 x니까 x가 얼마라는 얘기예요? 음, 삼이라는 얘기지. 영상이 길어지니까 일단 여기서 한번 끊고 바로 십사 번부터 마지막 문제까지 쭉 가보겠습니다.